세상을 살면서 사실 모든 사람과 잘 지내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면 이 영상을 봐주세요. 사실 내가 뭐라고 사람을 가리고 나는 이 사람이 좋아, 나는 저 사람이 좋아 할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피해야 되는 사람 열 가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첫 번째로는 말만 앞서는 사람인데, 처음에는 시원시원하고 친해지고 싶지만 자꾸 알아가다 보면 정말 가볍고요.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는 자기 발만 쏙 빼는 그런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알고 보면 정말 아는 것도 없고 되게 false information도 많고 세상에서 진짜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이 많죠. 말만 뻔지르르 하고 말만 앞서는 사람들을 정말 피해야 될 사람 중에 하나예요. 두 번째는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인데, 매사에 부정적이고 맨날 아 이건 안 돼, 뭐 좀 먹으려고 하면 이거 맛없어, 뭐 하기 싫다, 저거 하기 싫다 계속 걱정하고 무슨 제안이나 뭐 좀 하자 이러면은 아 그건 안 돼, 그거는 그것 때문에 안 돼, 이건 이것 때문에 안 돼, 비행기는 높이 날아서 안 돼, 기차는 빨라서 안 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항상 이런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서 정말 기운 빠지게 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까지 영향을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피해야 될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 어, 조언을 못 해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말주변이 없어서 조언을 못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뭔가 같이 얘기도 하고 조언도 듣고 같이 이 점에 대해서 나누고 싶은데 어떠한 따뜻한 말도 아니면 어떤 조언이라도 해줄 수 없는 사람들은 아무리 착한 사람이라도 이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에 대한 실망감이나 아니면 내가 왜 이 사람과 얘기하고 있지? 뭔가 벽에 대고 얘기하는 것 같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사람들도 계속 얘기하다 보면 나에게 실망감과 나에게 굉장한 지침 이런 걸 주기 때문에 사실 피해야 될 사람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줏대가 없는 사람인데, 사실 처음에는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내 말도 잘 들어주고 어 내가 하자는 대로 다 하네? 어 이 사람 되게 착하다, 나랑 잘 맞나 보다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사실 줏대 없고 그냥 이도 저도 아닌 사람이어가지고 나를 색안경 끼고 볼 사람들이고요. 줏대 없이 휘말리다가 결국엔 나를 떠날 그럴 어, 사람이기 때문에 피해야 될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항상 얘기를 하면서 재미있는 얘기만 하고 이런 친구라면 뭐 더할 나위 없지만 상대방 얘기는 듣지도 않고 자기 잘 된 얘기, 자기 연애 얘기, 자기가 안 된 얘기, 속상한 얘기만 계속하고 다른 사람 얘기 듣지 않으면 그런 이야기만 줄구장창 늘어놓고 다른 사람이 자기를 필요로 할 때 잘 듣지도 않고 다음 얘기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정말 꼴불견이고 진짜 상대도 하기 싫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기적이고 본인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은 사실 피해야 될 사람들이 맞죠.
여섯 번째로는 호불호가 강한 사람인데, 사실 호불호가 왜 세면 안 좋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사실 호불호라는 게 자기의 유니크한 아이덴티티나 특색 아니면 색깔을 드러내주는 거라 사실 좋기는 해요. 하지만 무슨 일만 하려고 하면은 아, 나 그거 별로, 뭐를 좀 먹으려고 하면은 아, 나 그거 별로 안 먹어, 나 그거 안 먹어, 이렇게 하다 보면 정말 상대방의 배려 일이라고는 없는 사람이라고 느껴지고, 자신의 생각을 완고하게 전하는 거는 사실 저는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해요. 하지만 같이 사는 세상, 더불어 사는 세상에서 너무 자기 주장만 차리려고 하고 난 이거 별로야, 난 이거 하기 싫어라고 너무 강력하게 얘기를 하는 거면 같이 지내고 같은 그룹에 있는 입장에서는 사실 꼴불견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어, 굉장한 에너지를 쏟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세상에서 피해야 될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일곱 번째로는 돈 개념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돈 개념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면 한 여러 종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세상 물정 모르고 뭐 알바나 일을 한 번도 안 해봤다던가, 돈을 빌려갔는데 이것을 빌려준 사람이 얘기를 하지 않으면 절대 갚지 않는다던가, 뭐 이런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생, 이런 생각을 해요. 돈 개념이 없는 사람치고 좋은 사람을 못 봤어요. 저는 사실 매사에 너무 돈, 돈, 돈 하는 것도 별로 좋진 않지만 돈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은 뭐 친구 사이건 연인 사이건 정말 오래 가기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돈 개념이 없는 사람이면 조금 가까이 하는 거를 어, 추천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덟 번째로는 저는 끈기와 열정이 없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좀 같이 하려고 그러면은 아 지겹다, 힘들다, 뭐 한숨만 푹푹 내쉬거나 열정적이지 않아서 같이 뭐 좀 하려고 그러면 나의 열정도 뺏어가는 사람들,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긴 하겠죠. 아홉 번째는 자존감이 낮은 사람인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랑 함께하면 정말 힘들어요. 사실 자존감이 낮으신 분들은 되게 착하고 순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과 계속 옆에 있고 계속 같이 생활하다 보면 왠지 나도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먼지 같은 존재인 것 같고, 이런 분들은 사실 곁에 두지 않는 게 본인에게 되게 어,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나 뭐 학업, 일 이런 것 때문에 심신이 지치고 힘들 텐데 이런 사람을 만나면서 내 에너지를 낭비하는 건 사실 저는 추천드리지 않거든요. 마지막으로 저는 허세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계속 듣고 있자니 너무 거슬리고 또 이것을 그냥 그럴 수 있지 하면서 참자니 거북하고 번지르르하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속은 완전 꽉 차있지 않는 사람들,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또 그거에 대한 커멘트를 하려고 하면은 그런 자존심들 때문에 뭐 나에 대한 인신공격을 한다던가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기가 아니라는 걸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랑은 절대 어울리지 마세요. 에너지도 낭비하시지 마시고요. 그래서 오늘 세상에서 피해야 될 사람 열 가지를 한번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좀 공감이 가셨나요? 하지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상대방을 평가하기 이전에 사실 제 자신을 돌아봐야겠죠. 저도 오늘 제 자신을 좀 돌아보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야겠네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오늘 이렇게 인사드릴게요.